뭐 해주시면 돼요? 요거 이항 해주시면 돼요. 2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에서 2,1까지 거리를 구하면 어차피 제곱이니까요. 루트 5분의 얼마 해주면 된다고? 대입해주면 된다고. 그러면 5 마이너스 k는 루트 5가 되는 거거든요. 알겠죠? 요거 잘 보셔야 돼. 딱 보면 어때? 절대값 5 마이너스 k는 얼마예요? 5예요. 그럼 절대값 풀어주면 어떻게 된다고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뉘게 된다. 그래서 k는 0이 될 때도 있고요. 혹은 k는 10이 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0이 되는 경우, 10이 되는 경우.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린다. 이런 모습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야? 양수 k 값을 구하시오. 양수는 0이 아니죠. 그쵸? 이거 정수니까요. 얘만 나오게 되겠네. k는 10 여기까지. 요게 191번 문제입니다. 만약에 내가 현의 길이 구하는 걸 다 알고 있었다면 어때? 요 정도 풀 수 있었겠지, 그치? 요 정도 풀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접선의 길이는 지금 요거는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나중에 원의 방정식이나 아니면 직선의 방정식을 직접 구하라는 경우가 생겨. 그때만 주의하면 돼, 알겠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현만 좀 아시고, 접선은 항상 어떻게 된다? 접선은 항상 원의 방정식에서 반지름의 길이랑 같고요. 그게 뭐가 된다? 수직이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를 사용한다. 그리고 몇 개 생긴다? 당연히 두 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요거만 아시면 돼. 어차피 뒤에 또 할 거니까. 알겠지? 뒤에 또 할 거니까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요것도 푸셔야 되고요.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심지어 다 풀었는데 절대값 때문에 막히는 경우가 있어. 절대값 때문에 막히지 말자고. 절대값은 항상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혹은 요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을 거야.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럴 때 숫자는 항상 어떻게 된다면 이렇게 돼요. 풀바로 나뉘거나 혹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제곱해서 푸시면 돼요. 제곱하면 어때요? 절대값이 사라져요. 알겠죠? 문자가 나오면 제곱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지? 호영 알겠니? 제곱, 제곱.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중요하니까요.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필수 14번 볼게요. 필수 14번. 필수 14번 볼 건데요. 요거는 좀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되게 중요하고요. 졸리신가요? 피곤하시나요? 몇 시지? 2시 50분? 광복절날 뭐 하셨어요? 태극기 개항 좀 하셨습니까? 요즘 다 안 하시지 않나? 하나?
유튜브 봤거든? 태극기 안에 삼각함수가 들어가 있대. 그래서 깜짝, 깜짝 놀랐어. 그런 생각까지 안 해봤는데. 자, 오케이. 이게 근데 그거 어려운 거 아세요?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 그치? 응. 그리고 옛날에 그거 있었어요. 그 군인들 보시면 군복 가끔씩 보시잖아요. 그거 보실 때 여기 오른쪽에 태극기 있거든요? 거꾸로 붙이면 큰일 나요. 혼나요. 거꾸로 붙이면 혼나요. 이거 가끔씩 빨간색이 위야 얘들아. 근데 가끔씩 파란색이 위인 경우가 있어. 근데 그냥 보면 괜찮거든? 근데 그냥 보면 괜찮은데 그게 공영방송에 이렇게 얼굴이 딱 있는데 태극기가 거꾸로 돼 있어. 그러면 이제 혼나. 많이 혼나. 그리고 저 때 뭐 한 줄 아세요? 6.25 때? 6.25의 그 심정을 알라고 산을 등산해서 주먹밥 먹었어요, 아침에. <laughs> 난 그 정도까지 알 필요는 아니, 좋은데, 취지는 좋은데 왜 내가 하필 그 희생양이. 그러니까 전부 다 가서 가면 좋잖아. 어른들은 안 가고 우리만 가고 또 뽑아 몇 명. 몇 명 뽑으면 그게 이제 쫄병들이 가거든요. 계급 낮은 애들, 만만한 애들이 갑니다. 광복절에 TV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나요? 아침 10시쯤에 그 KBS 다큐멘터리를 해요. 그거 강제 시청해야 돼요. 요즘 안 하지 않을까? 요즘 다 휴대폰 있잖아. 켜놓고 휴대폰 하지 않을까? 저 때는 휴대폰이 없어서 강제로 봤었어야 됐어. 그러면 이제 몰래 음악 방송 잠깐 틀다가 이렇게 누가 발걸음 소리가 들려. 군화는 되게 단단한 거 알아? 단단해서 소리가 들려. 또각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싹 바꿔. 그랬습니다. 자, 할게요. 요거 되게 중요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가 이제 메인이고요. 사실 현의 길이 메인이긴 하지만 그렇게 중요한 메인은 아니었어. 14번은 그냥 단일 문제로 나오는 건 아니고 얘들아, 좀 더 다양한 문제에서 추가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 알겠지? 그래서 요것만 좀 잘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시오. 점과 직선 사이에 일단 뭐 해주는 게 가장 좋다? 얘를 꼭지점의 좌표를 찾아주셔야 돼요. x-1의 제곱. 그러니까 항상 반절 나눈 게 이제 제곱이 되는 거야. 4니까 반절 나눠주면 2죠? y 플러스 2의 제곱입니다. 3에서 1 빼고 4까지 빼면 되겠죠? 그럼 얼마 나와요? 는 8이 나옵니다. 는 8.
자, 그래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최대 최소. 야, 원 위에 점이 있어. 근데 이게 잘 들으셔야 돼. 진짜 잘 들으셔야 돼. 잘 들으시라고 지금. 자, 원 위에 점이 있대. 원 위에 점이 있대. 원 위에 점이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려해. 야, 여기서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그럼 너네 생각할 때 원 위의 점이 어딘 줄 알아? 여기 뭐 이렇게 원 위의 점. 여기까지 거리가 최대 최소. 이거 어떻게 점 좌표가 어딘지 알고? 여기서 이제 별표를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너는 대부분 그래요. 근데 사실 우리가 좀만 배웠다면 이렇게 치진 않겠지. 그치? 어떻게 칠 거냐면 이렇게 칠 거예요. 항상 뭐라고? 거리를 잴 때 원 위의 점을 절대 재지 않아, 얘들아. 알겠지? 절대 재지 않고요. 뭐만 보면 되냐면 원의 중심만 보는 거야. 1, 마이너스. 그냥 뭐만 봐. 반지름만 봐. 그럼 여기서 그냥 거리를 재면 돼. 수직이잖아. 그치? 무조건 수직이란 말이야. 거리를 재면. 그러면 수직에서 반지름의 거리를 빼주게 되면 뭐가 돼요? 최소가 돼요. 여기가 최소야. 뭐라고? 원의 중심에서 직선의 거리를 재면 거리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요 거리에서 2루트 2를 빼주시면 돼. 반지름을 빼주시면 된다는 뜻이야. 여기서 원래 반지름을 빼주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반지름을 하나 더 더해준다면 얘가 뭐야? 원 위의 점에서 최대가 되는 거야. 근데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193번처럼 어떤 위의 점과 뭐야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원의 방정식 위의 점과 직선과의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럼 이제 또 막 그게 아니라 뭐만 본다고? 원의 중심이랑 반지름만 확인한다. 그러면 1, 마이너스 2니까요. 뭐 해주면 돼요? 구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 6이 나오나요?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3루트 2가 나와요. 그럼 여기 얼마야? 루트 2가 최소값이고요. 3루트 2에다가 루트 2를 더해주면 4루트 2가 최대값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항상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을 빼면 최소가 되고요. 거기다가 반지름을 더해주면 최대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시는데 그 뒤에 똑같은 설명을 하면 이해가 안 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여기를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죠? 뭐만 본다고? 원 위의 점을 보는 게 절대 아니다. 뭐만 본다? 점과 원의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의 관계만 본다. 그럼 원 밖의 점이니까 무조건 어때? 반지름까지의 거리만 빼면 최소가 나오는 거야. 왜냐면 직선이니까. 직선이 최소잖아. 그럼 여기 점이 길이가 얼마 나온다? 루트 2가 나올 수밖에 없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되게 중요하고요. 193번만 딱 해보고요. 쉴 수 있으면 쉴게요. 근데 못 쉴 수도 있어요. 193번. 특강까지 좀 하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이 막 쓰러져 가고 있어요. 193번. 193번 풀어보세요. 똑같습니다.
일단 뭐부터 구해야 돼? 193번에 원의 중심부터 구하셔야 됩니다. 원의 중심 구하시고요. 사이 거리, 중심과 꼭지점 간의 관계 구하시면 되겠죠? 완전 제곱식부터 하세요. 지켜보겠습니다. 노려볼 거예요.
모르겠어요.
완전 제곱식부터. 원의 중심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게
모르겠어요.
원의 그걸 만드는 걸 모르겠어요? 이렇게 만드는 걸?
아, 이걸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응?
안 되지.
되죠.
아, 아.
원의 중심을 하셨나요? 응.
맞아요?
맞을 거예요. 네, 맞아요.
화장실 가도 돼요?
네. 요거야. 193.
물 좀 마시고 와요.
이거는 완전 제곱식.
물 좀 마시고 와요.
응. 바꿔서.
맞아요.
응. 원과 중심과 직선의 거리를 구하셔야 돼요. 응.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직선 사이 거리만 구하면 되지. 어떻게 구해?
대입해요?
아니. 원의 중심이 얼마야? 마이너스 3, 4죠.
네.
그럼 거리 구하는 거 공식이야.
넣어요? 얘를?
아니. 공식. A제곱 플러스 B제곱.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해줘. 응. 아무튼 얘 제곱분의 얘 제곱. 그 다음에 대입하면 위에다 대입하면 돼. 절대값만. 이거 공식이야.
여기 앞에서 딴 거.
앞에서 했던 거. 무슨냐면 요건데 이렇게 보면 어려우니까.
선생님, 저건 어떻게 해요?
응. 똑같이.
이거 맞아요, 이거?
응.
이거 제곱해가지고,
그럼 대입해. 위에다.
아, 이거랑 이거를 여기 대입하고,
절대값 써주면 돼.
아, 네.
이 점과 이 직선의 거리가 얘인 거야.
네.
그럼 최소는 얼마야? 반지름 빼면 최소고요.
7.
반지름이 4예요. 얘에서 얘 빼주면 최소고요. 얘에서 얘 더해주면 최대가 나와요.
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주의했어? 그치? 응? 거리 얼마 나왔어? 7 나왔지?
8, 8, 5, 7에 30, 아.
8 아니고 7이에요. 7. 35 빼주고요.
8에 34.
했어 안 했어?
이거예요.
했고 너는 뭐야? 얘 누구야? 똑같이 생겨가지고.
7이 답이야?
7이랑 3은 답이에요.
요거부터 만들 줄 알아야 돼. 완전 제곱식인 거야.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죠? 그래서 요거 거의 다 하셨거든요. 최대값 얼마야? 11이고요. 최소값 3이에요. 반지름의 거리 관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거를 하긴 할 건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숫자예요.
아니야.
쉬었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좀 쉬었다 할게요. 알겠죠?
네.
좀 일찍 쉴게요. 일찍 쉬고 좀 늦게까지 합시다.